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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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이쪽에 앉으세요. 어. 요번엔 뭐, 뭐, 뭐 한다고, 뭐 만드는 거지, 글자?
주머니.
주머니? 자, 맞아. 주, 주자. 옳지.
주, 뭐?
뭐,
뭐는 대왕.
뭐. 그래, 뭐. 뭐는 옳지. 미음에다가, 어, 어니까 뭐, 어, 뭐.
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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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이거를 방향을 바꿔야 되나?
옳지, 잘했어요. 주머, 니.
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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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어. 옳지, 잘해. 한번 읽어보고 크게.
주, 마, 니!
옳지. 이제 한번 그려보세요.
여기에 사람이 주머니가 대박 커요. 대왕사진이에요. 이게 주머니. 바지 주머니. 이게 엉덩이란 말이지.
바, 바지 주머니?
아니요. 옷 주머니인데요.
아, 주머니가 어디 달렸어?
여기 주머니 있겠네요.
음,
있나?
아,
이거 그냥 이렇게 그린 거예요.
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지갑이 들어있어요.
어, 어,
이게 지갑. 그리고 핸드폰.
음.
핸드폰 꺼져 있는 거라면 일단 이렇게 하고 검정색.
요, 요, 요게 뭐야?
주머니잖아요.
주머니? 요거는 뭐야?
사람 얼굴.
사람 얼굴? 요, 주머니가 어디 달렸어?
여기 있잖아요.
아, 아, 음,
그런데 이거는 지갑, 이건 핸드폰 안에 들어있는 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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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뭐야?
음, 음, 음.
응?
이거
응.
바로 새.
새야?
새 부리. 음, 음. 새 날개가 없.
날개.
음,
음.
음, 음,
어, 이거 주머니가 웃고 있는 거야?
음.
어, 그래. 아, 주머니가 어디 달렸어?
여기 있잖아요.
어,
하트표.
거기, 그건 뭐야?
하트.
음,
음, 이게 아니겠지?
주머니가 치마에 달렸구나. 그지? 어,
음,
새는 왜 나타났어?
새 그냥.
어?
그냥.
그냥? 아, 그냥 나타났어?
음,
어,
여기 나무, 조그만 나무가 있.
거기는 뭐, 그건 또 뭐야?
조그만 나무.
아, 꽃이? 음,
할아버지가 사람, 배가 이따만큼 있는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어?
배가 이따만큼.
그건 뭐야?
배가 배가 이따만큼.
음.
배꼽이 있다.
거긴 뭐, 뭐가 있어요?
배꼽, 배꼽.
어? 배꼽? 어? <laughs> 배가, 배가 그렇게 커? 누구 배꼽이야?
사람, 우리 아빠.
어?
우리 아빠 여기 털이 네.
아빠 배꼽이야?
여기 털이
아, 아빠, 아빠 배꼽에 털 났어? 어? <laughs> 야, 웃긴다. 주머니 그리다가 아빠 배꼽까지 그렸어? 어?
왜요?
자, 다, 다 그렸으면은 다시 한번 읽어봐요.
주머니
어,
배꼽 털이다.
어, 잘 그렸어요.